목격자의 증언은 무의미하다. 사고 당사자인 홍길동 씨가 상대 차의 속도를 증언할 수 있어야 한다. 이런 판결이었어요. 안녕하세요. 아줌마예요. 독일의 한 작은 도시에서 홍길동 씨가 자신의 승용차를 운전하고 있었어요. 뒤에서 오던 차가 홍길동 씨의 차를 들이받았는데 법원 판결은 홍길동 씨의 과실 100%였어요. 사건 현장과 사고 경위를 말씀드릴게요. 이 부근의 모든 길은 일방통행이에요. 제한 속도는 30km고요. 여기에서 직진 후에 좌회전 혹은 직진만 가능해요. 홍길동 씨는 직진을 했어요. 이 길에서 우측 길은 보행자 전용이고 좌측은 노상 주차 구역이에요. 여기에서부터 홍길동 씨는 주차를 할 생각으로 빈자리를 찾고 있었어요. 앞쪽에 빈자리가 보였는데 진짜 빈자리인지 확인을 해야 했어요. 소형차가 주차되어 있을 경우에 빈자리로 보일 때가 있잖아요. 홍길동 씨는 백미러로 뒤에 차가 오는지 봤어요. 80m 정도 뒤쪽 사거리에 차 한 대가 지나려는 것을 봤어요. 홍길동 씨는 속도를 낮추는 동시에 주행하는 위치에서 약간 우측으로 가면서 비상 깜빡이를 켰어요. 좌회전을 하려면 약간 우측으로 가야 하잖아요. 좌측의 빈자리가 진짜 빈자리인지 아닌지 몰라서 주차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몰랐어요. 게다가 일직선으로 운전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뒷차를 위해서 비상 깜빡이를 켰던 거예요. 홍길동 씨는 주행도로에서 약간 우측으로 갔다가 좌측으로 꺾으려는데 주차칸이 빈 것을 봤어요. 그래서 좌측으로 더 꺾으면서 좌측 깜빡이로 바꾸려는데 순간 뒷차가 달려와서 홍길동 씨의 차를 들이받았어요. 홍길동 씨의 차 앞 모서리를 세게 들이받아서 차축이 나가고 앞 범퍼가 덜렁거렸어요. 뒷차에서 운전기사가 내렸어요. 홍길동 씨도 내렸어요. 두 차가 부딪힌 근처에 두 사람이 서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홍길동 씨를 보자마자 말했어요. 저 차가 너무 빨랐어요. 괜찮으세요? 어쩜 저렇게 과격하게 운전을 할 수 있지? 너무 놀랬네. 뒷차 운전수는 차에 타고 있는 사람들을 마저 데려다 주어야 한다면서 지금도 늦어서 시간이 급하다고 말했어요. 그러면서 자신이 사고 장소로 꼭 다시 올 테니 기다려달라고 말했어요. 홍길동 씨는 그 기사에게 알았다고 말하고 사고 접수를 위해서 경찰에 전화를 걸었어요. 홍길동 씨가 기다리는 동안에 목격자 두 명이 말했어요. 혹시 나중에 목격자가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기꺼이 증언해 드릴게요. 저 차가 너무 빨랐어요. 홍길동 씨는 고맙다고 인사하고 그들의 연락처를 받았어요. 경찰이 왔고 사고 현장 사진을 찍었어요. 뒷차 운전수가 돌아와서 경찰과 3자 대면을 했어요. 경찰은 홍길동 씨에게 자동차의 상태가 정상이 아니니까 비상 깜빡이를 켜고 아주 천천히 운전해서 집으로 돌아가라고 했어요. 그 이상은 운전하지 말고 수리해야 할 거라고 말했어요.
자동차 전문가가 차의 상태를 확인하더니 차의 가치보다 수리비가 크다고 해서 폐차했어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법원에 출두했어요. 자동차 사고 때문에 법원에 모였는데 생각하지 못한 것들을 보게 되었어요. 법정에서 사건에 대해 시작하기에 앞서 판사는 홍길동 씨를 보고는 어느 나라에서 왔냐고 묻고 자신이 외국에 대해 실수를 하면 안 되니까 물어본 거라고 말했어요. 법대로 하면 되지 외국인인 게 무슨 상관일까요? 그리고 그 법정에서 홍길동 씨에게 자동차를 팔았던 사람을 보게 되었어요. 홍길동 씨가 불법으로 자동차를 소유하고 있는지 확인하려고 홍길동 씨에게 자동차를 판 사람까지 각종 서류를 지참하여 법원에 출두하라는 명령을 내렸던 거예요. 홍길동 씨가 합법적으로 독일에 체류하고 있는지는 당연히 처음부터 확인했고요. 목격자가 상대 운전수는 60km의 속도로 과속했다고 증언했고 뒤에서 오던 차가 추월을 하면서 사고가 났다고 증언했어요. 그러자 상대 측 운전수는 아니에요. 나는 40km 정도의 속도로만 운전했어요. 그 이상 빠르게 운전하지 않았어요. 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판사가 그 운전수의 말을 끊었어요. 그리고 판사가 홍길동 씨에게 물었어요. 좌회전하기 전에 뒤쪽을 봤습니까? 그래서 홍길동 씨는 네, 봤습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그러자 판사가 몇 번 봤습니까? 라고 물었고 홍길동 씨는 한 번 봤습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판사가 다시 사고 상황을 말씀해 주세요 라고 말했고 홍길동 씨는 좌측으로 주차를 하기 위해 우측으로 조금 갔다가 주차칸이 빈 것을 보고 좌회전하는데 갑자기 뒷차가 저를 추월하면서 제 차를 쳤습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판사가 상대 측에게 어떻게 된 겁니까? 라고 묻자 상대 측은 홍길동 씨는 우측에 비상 깜빡이를 켜고 주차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직진을 했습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판사가 홍길동 씨에게 주차를 했냐고 물었고 홍길동 씨는 비상 깜빡이를 켰지만 주차를 위해 계속 움직이고 있었다고 말했어요. 그 후 판결문이 나오기 전에 홍길동 씨는 주차 위반 벌금 고지서를 받았어요. 사고 지점 우측의 보행자 전용 구역에 주차를 했다는 거예요. 법정에서 상대 측이 한 말만 갖고 증거 없이 그런 고지서가 발급되다니 너무 어이없었어요. 그래서 경찰에 이 고지서는 받아들일 수 없으니 법적으로 소송을 걸든지 하라고 연락했어요. 그 다음 반응 또한 어이없었어요. 그럼 그 고지서를 취소하겠다는 거예요. 벌금 고지서 발급이 장난인가요? 한번 발급해보고 고지 금액을 내면 좋고 아니면 마는 건가요? 게다가 법정 증거 자료로 경찰이 찍은 사진은 전혀 제출되지 않았어요. 법정에서 상대 측은 제한속도 30km 구역에서 40km로 운전했다고 자백을 했는데 그럼 속도 위반 벌금 고지서를 받았을지 의문이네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판결문이 나왔어요. 홍길동 씨의 과실 100%, 홍길동 씨가 좌회전하기 전에 뒤쪽을 한 번만 봐서 사고가 났다. 뒤쪽을 두 번 봤다면 사고가 나지 않았을 것이다. 목격자의 증언은 무의미하다. 사고 당사자인 홍길동 씨가 상대 차의 속도를 증언할 수 있어야 한다. 홍길동 씨가 법정에서 증언한 것은 되는 대로 아무렇게나 떠드는 것에 불과하다. 이런 판결이었어요.
홍길동 씨가 법정에 있을 때 홍길동 씨의 지인으로 독일인 법대생도 있었어요. 그 법대생도 이 판결은 인종차별 혹은 외국인 차별을 느낀다고 말했어요. 홍길동 씨는 고등법원에 항소를 했어요. 그 결과는 이랬어요. 홍길동 씨의 과실 72%, 상대의 과실 28%, 소액 소송이므로 더 이상의 항소는 불가능. 그렇게 그 사건은 끝났어요. 이 사건 이후 홍길동 씨는 운전을 할 때 습관이 하나 생겼어요. 반대 차선에서 오는 운전자의 얼굴을 보는 거예요. 홍길동 씨가 어떻게 운전을 하든 사고가 났을 경우 상대가 독일인이면 결과는 뻔할 테니까요. 이 사건과 이 판결 어떤가요? 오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